야, 날씨 너무 좋아. 어. 어디 가는 길이죠?
지금은
맞아요.
좋네요.
개더워요. 미쳤어.
약간 눈썰미가 장난 아닌데? 시야가 완전 넓은데 이 정도면?
아이도 우리 손잡고 있는 사진 찍고 있는 거. 뒤돌아신 뒤 너네.
여기 여기 다음 어디?
맛있겠다.
잘 먹었습니다.
얼마나 나왔어, 성준아?
그래도
느껴본 적 없는 그런 기분이야. 표현할 수 없어 물어보지 마. 내가 완성할 그림에 꼭 맞는 조각을 찾아낸 것 같아.
매직견?
아무것도 없이 맑은 하늘보다 하얀 구름이 있는 게 좋아.
진짜 눈에 띄어.
그런 아무것도 아닌 내 말에 나도
절대 못 갈 수가 없겠는데.
이거 너무 맛있는데?
아니 그거 방금 뿌린 거.
어디 있을까 너를 찾아서 헤매이던 나.
그
괜찮아 이제 끝이 안 보이던 이 퍼즐의 끝이 보이네. 끝이 보이네. 나의 어떤 선택들이 우릴 완전하게 만들어줄지 이리저리 재보고 있는 중이야. 그래서 모든 걸 다 못하지만 수 있을 것 같아.
Holy shit!
만들어지고 있어. 유치할 수도 있지만
오케이.
믿어보는 거야. 어디 있을까 너를 찾아서 헤매이던 나. 괜찮아 이제
근육 빵빵 이유리 씨.
이 퍼즐의 끝이 보이네. 끝이 보이네. 어디 있을까 너를 찾아서
내 피. 헌혈도 했는데 이렇게 피가 부족해.
퍼즐의 끝이 보이네. Show me your, show me your piece, show me your piece, show me your piece. 아마 너와 난 아름다운 pieces. Give me your, give me your piece, give me your piece, give me your piece.
네, 집에 갑니다. 아, 집이 아니지.
밥 먹으러 갑니다.
고기 먹으러 갑니다.
Beef beef.
무쏘 노형 무쏘 갈 거? 재원에도 있어요? 무쏘는 재원에. 노형 가도 되긴 해. 난 집 갈.
택시가.
시민특 리액션 해줘. 아니 이거 상처 바닥에 쓰는 거 아니야?
차마소이.
어때? 상처가 커.
근데 이 안에 공기가 안 통하니까 어차피.
네, 저기 네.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먹으러 갑니다.
이케.
야, 너, 너네 내린지 몰라. 너 옷 놓고 내려서 내렸다며.
찬영군이 내렸습니다. 저는 같이 가줘서 노래 불러줬습니다.
내리 옹장님도 명륜진사갈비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갈비. 김대리 옹장님도 명륜진사갈비.
숯불돼지 갈비는 명륜진사 갈비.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 갈비. 김대리 오부장님도 명륜진사 갈비. 우리 회사 회식은 명륜진사 갈비.
에?
배부르게 드셨나요?
아, 진짜 뒤질 것 같습니다, 형님.
맛있게 드셨나요?
배불러요.
<laughs>
그분과 함께이신가요? 어? 아하.
지금이 몇 시죠?
두 시입니다.
네.
힘들어요.
힘들어 죽겠어요. 아, 열두 시간을 장난 같이 있었어요. 힘드네요. 전에 엄청 날씬한 사람 저기 문 사이로 들어가던데. 들어가지던데? 야. 잘가 재진이 수고했어.
새벽 두 시가 되었습니다. 새벽 두 시예요, 여러분.
새벽 두 시입니다.
잘가. 가요. 안녕.
두 시예요, 여러분. 빨리 다음에 성공한다.
아몽. 가자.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갈비. 김대리 옹장님도 명륜진사갈비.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갈비. 김대리 옹장님도.